시편 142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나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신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시편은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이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즉 다윗이 사울을 피해 피난 다니던 시절에 지은 시입니다. 여기에서 굴이란 시인이 400명의 용사들과 함께 숨어 있었던 아둘람 굴을 뜻하고 있습니다. 혹은 엔게디 굴을 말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탄원하며 자신의 처해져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잡으려고 올무를 숨겨놓고 자신을 잡기 위하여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는 순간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또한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은 여호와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와 서원을 하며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기도 가운데에 어려움과 또한 사람을 향한 원망함과 아픔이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께 내어놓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나의 잘못인지 아니면 상대방의 잘못인지 그 진위 여부를 떠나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고통과 아픔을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탄원하며 토해낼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의 메시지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그 자리를 피하지 아니하고 도망가지 아니하고 그 고난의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삶 가운데 계속되어지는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을 강건케 하시고 또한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믿음의 자녀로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참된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